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네.
오늘 선생님 집에 놀러 왔는데 FW 시즌 사셨다고요?
그러니까 또.
들리는 소문으로는 월급이 서경배님 다음이란 얘기도 있는데.
다 필요한 것만 샀어요. 그리고 이제 곧 생일이 다가오기 때문에 셀프 생선도 좀 하고.
아, 맞네.
네.
이번에 정말 슬픈 소식이 옷을 한번 거대하게 또 정리하셔 버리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뭐 슬픈 소식이야, 뭐.
어,
저희가
<laughs>
그죠.
주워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아니, 그럼 못 입는 거였어.
맞아.
어떤 거 사셨어요?
지금 일단은 실내 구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구옥입니다. 옛날 집이거든요. 난방에 굉장히 취약해요. 보통 보일러를 돌리면 많이 나오면 거의 30만 원까지 나오거든요.
음.
심지어 그렇게 돌려도 추워요.
안
올해는 춥게 보내기 싫다 해서 가장 먼저 구입을 한 게 난방기구들이에요. 이거 사실 어떻게 산 줄 아세요? 김소영 님이 운영하는 사이트예요. 여기에서 봤는데 되게 또 이분이 아나운서라 그런지 글을 진짜 너무 잘 썼더라고요.
오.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바람도 안 나요.
안에 보면 열선이 일단 없어요. 그래서 건조하지 않아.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그렇다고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어? 아무것도 없는데?
네, 순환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열기가 여기까지도 느껴지는데?
그렇게 적혀 있어요. 네. 제가 구입한 거 내역이에요. 누가 보면 내가 이거 공부하는 줄 알겠는데 <laughs> 네. 공기를 태우는 방식이 아니에요. 공기를 데우는 방식이에요. <laughs> 뭐야 이거 말장난 아니야. 자연적인 대류 현상으로 찬 공기를 더운 공기로 변환
그래서 특정 물질을 태우거나 인위적인 열기를 공급하지 않는.
방식이기에 건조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 문구 하나 보고 샀어요, 사실. 그게 건조한 건 또 너무 제가 쥐약이거든요. 엊그제부터가 비 오고 나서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바로 틀었는데, 근데 일단 여기 공간이 있다 보니까 이게 최대 출력이라고 해서 구입했는데 가까이 와야 따뜻하긴 해요. 저기까지 덮여지는, 맞아요, 맞아요.
방 정도만 틀어놔야겠다. 방에.
방 전용인 것 같아요.
예.
지금 보일러 안 틀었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거실을 다 커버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보일러하고 같이 만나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 너무 지금 만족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저기 화장실에 있어요. 두 번째는 이거 마찬가지 히터예요. 여기 랜선 팀원분들 중에서 구옥 사시는 분들 혹시 계신가요? 오, 진짜 뒤지게 추워요. 겨울에 특히 뭐가 힘드냐면 샤워가 너무 힘들거든요.
어,
그래서 아예 그냥 물 틀어놓고 샤워를 계속해요. 그냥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물 틀어놔요. 두 번째 힘든 건 여기 지금 위에 보시면은 없어요. 송풍구?
아, 그러네.
습기가 안 빠져요.
어, 그러네.
그래서 제습기를 갖다 놓고 한 번씩 제습을 시키는데 그게 정말 너무 일이에요, 그것도 겨울에.
어, 진짜 귀찮겠다.
근데 이거 지금 일단 가벼워서 벽에 시공 없이 그냥 테이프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우와.
왜 이걸 이제야 알았는지. 네.
저거는 따로 구매하신 건가요?
아니요, 이게 <laughs> 다 말도 더듬어요.
아, 같이 있는 거구나.
같이 들어와 있어요. 있는 거 이렇게 그냥 달고. 어머나.
다시 못 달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아이씨, 난리고 진짜.
또 난리다.
난리.
어, 난리.
이거 좀 들어봐봐.
이걸 저 주시나 봐요.
어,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경품 당첨됐습니다.
그래서 비데까지 연결돼 있거든요.
뭐가 나와요, 뭐가 나와요.
전원이 일단은 좋은 게 따뜻한 바람.
바람이 따뜻하니까 여기 바닥이 이렇게 바짝 말라요.
아.
아, 이거 기억 안 나세요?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돈도 안 보냈는데 이미 사셨다는 그게 이거구나.
네. 네. 맞아요. 제가 사고 비용은 따로 청구했습니다. 저희 팀원들한테.
청구 당했어요.
네. 그리고
애교 귀여워.
얘도 신상인가요?
쟤는 성격이 저랑 비슷해서 사람한테 별로 크게 관심이 없어요. 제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진짜 동현님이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사실 이건 아무도 정말 관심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또 생일 선물로 친구들한테 이것저것 받으면서 이 러그도 이번에 받은 거예요.
아.
이걸 딱 까니까 또 여기에 어울리는 슬리퍼가 <laughs> 사고 싶은 거예요. 실내화. 다들 아시는 GBH 가죽 슬리퍼예요.
우와.
가죽이니까 유행도 안 타고 내구성도 좋을 거고, 그래서 이것도 샀어요.
와.
선생님, 근데 지금 옷이랑 저 그림이랑도 너무 매칭이 잘 돼.
아, 그렇구나.
어?
네.
뭐야? 비싼 건가요?
그림이고, 아니요, 저거는 뭐 오리지널이 아니니까 사실 그냥, 근데 정품 포스터이긴 해요.
아, 저것도.
제 아는 지인 중에서는 저거 진짜 한 벽만한 사이즈 작품으로 가지고 있는 내 지인도 있어요.
와, 큰 그림이면 너무 멋있겠다.
네. 근데 그 집이 진짜 뒤지게 크거든요, 진짜.
아.
네.
결혼했어요?
금수저. 아니요. 금수저.
경차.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 다음에 옷 쇼핑한 거 사실 너무 많은데 옷 쇼핑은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재밌어. 옷이 제일
아니요, 빨리 가요. 빨리 연기
오오오오 빨리!
재밌어요.
끝나니까.
옷이 제일 재밌어요.
아, 빨리!
그 방 청소 좀 이렇게.
따라다란따. 와, 프라다 가방이다!
일단은 뭐부터 보여드려야 되죠? 뭐가 있지? 지금 사실 개봉 안 한 코트.
어?
이거는 제가 일할 때 입으려고 샀어요.
어, 나도 이런 거 갖고 싶다.
사세요.
얼마예요?
아니, 그렇게 안 비싸네.
두 번째는
또 렉토다.
우와, 뭐야. 이거 이쁘다.
이거 블레이저인데, 이거 사실 드레시하다고 해야 되나?
이쁘다.
차려 입은 것 같은 자켓을 절대 안 좋아해요.
응. 응.
왜냐면 차려 입을 일이 없거든, 우리 나이 때.
그러게.
근데 얘가 실루엣이 허리가 이렇게 잘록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어머.
이거 무슨 실루엣이라고 하지?
아워글래스?
맞아요, 맞아요. 아워글래스 실루엣.
어.
와, 뭐, 그런 걸 어떻게 하는 거야?
실루엣. 네. 그래서 입으면은 되게 어쨌든 약간 너무 못 부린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난 좀 싫었는데 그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네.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네, 시그니처예요. 지금 입어야 아마 이상할걸?
와.
지금 입어봐야.
그치. 아내가 뭔가 좀 받쳐줘야 될 것 같아.
이거 입은 사진은 저기 제 인스타에 있어요.
선생님, 렉토 한국 브랜드죠?
네. 올해 사실 제가 가장 많이 지출한 브랜드는 따로 있어요. 프라다예요.
에? 本当ですか?
아.
일단은 한참 막 많이 입고 다니는 건 padded 되어 있는 셔츠, 셔츠형 자켓.
우와.
제가 주로 이용하는 사이트가 이제 파리 봉마르쉐 백화점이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이 있어요.
24S.
오.
어.
네, 거기에서 이제 직구로 구입했어요. 거기는 프라다도 할인 쿠폰 적용이 돼요. 그래서 직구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알만한, 네, 사이트일 거고, 사이즈는 지금 이거는 이제 다 품절이고 S 사이즈만 남아있더라고요. 저는 이게 오버핏으로 나와서 M 사이즈 샀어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사실 매해 그 패딩을 하나 정도씩은 사는 편이긴 해요. 저기 M사의 패딩 베스트를 하나 샀었고,
M사가 어디지?
몽글레요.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cropped한 패딩.
우와! 아니, 아까 그거랑 똑같은 디자인이야.
달라요.
이거 여기가.
완전 다른데? 이번 시즌에 FW 이렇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렇구나.
뭐야, 이거 프라다예요?
네.
나 지난주에 매장 갔을 때 없었는데, 이거?
저 이거 일본에서도 못 봤고 한국 매장에서도 못 봤어요.
와.
근데 이거 이제 북마르시에만 있나 봐요. 그래서 네, 이거 예쁘지 않아요?
아, 와.
그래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진짜 이쁘다.
crop에서 저는 이거 올해 뽕 뽑을 생각이에요. 저 아시죠? 하나 입으면 하나 그것만 입고 다니는 거.
네, <laughs> 맞아요.
네, 뭘까요?
얼마예요?
여기 가격 안 적혀 있어요. 최근에 프라다 매장 안 가보셨죠? <laughs> 프라다 가면은 네.
평생 안 가봤어요.
프라다 매장 가도 태그에 가격 안 적혀 있어요. 요즘에는 직원들이 핸드폰 같은 거 있거든요. 그걸로 이제 바코드 찍어서 하면은 거기 금액이 뜨더라고요.
바코드로 찍는구나.
아,
그렇게 거의 300 가까이 주고 산 것 같아요.
왜냐면 가격이 너무 빨리 올라. <gasps>
네.
소문이 사실이네. 서경배님 다음이야.
석경분님도 못 샀대, 저 비싸가지고.
저는 그래서 이거
<laughs> 봉마르쉐 몰라서.
와, 대박이다, 선생님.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아니, 앞에 걸려있는 그 가방이에요.
일부러 걸어두셨나요?
이거 이번 시즌 men's, 네, FW,
아니, 우와, 이거 가죽이야, 여기가.
우와, 진짜 예뻐.
네, 이거
뭐야?
진짜 예쁘다.
엄청 고급스럽다.
스트랩이, 네, 이렇게 있는 거.
진짜 예쁘다.
이건 이제 저는 그 런웨이 보고 사실 올해 SS 때부터 바로 찜했는데 여성 매장 가니까 일단 직원들도 이 가방의 정체를 몰랐고, 이 백팩은 항상 여성용 디자인으로만 나왔는데 제가 사진을 보여주니까 이거 아직까지 매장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오.
남성인 것 같다고 해서 남성층을 갔더니 남성층에는 자기들도 이거 아직까지 모른다.
오.
입고가 될지 어떨지 모른다. 알고 봤더니 이제 이게 FW 제품이라서 FW에 입고가 됐고 오자마자 바로 샀죠. 한국에서는 더 현대인가 신세계에서 팝업할 때 제가 가서 물어보니까 전국에 한 점 있고 구해주긴 어렵다고 얘기했어요. 이미 그 전에 다 판매가 됐던 거죠.
대박.
네, 그래서 이거는 좀 저도 그래서 나오자마자 거의 바로 구입했고,
아.
대박이다.
근데 일본에는 제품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멋있다.
아, 이거 그냥 싱글이구나, 이렇게.
네. 네, 싱글 스트랩으로 이렇게 돼요.
우와.
우와.
응,
백팩도 있어요. 이렇게
아, 백팩도
아,
꽂고 있어요.
있어요.
한쪽으로 낼 수도
백팩도 있고?
네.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추가로 받고 해서 이거는 좀 비싸게 주고 455만 원 정도가 이제 리테일가예요.
아, 우와. <gasps> 소장 가치가 있다.
네, 프라다에서 좀 가장 많은 돈을 썼다.
와.
네.
와, 이번에 진짜.
와, 근데 이거 지금 다 하면 얼마, 1,000만 원도 넘어요.
진짜요.
그런 거 들어가면 안 돼. 우리 엄마 알면 기겁해.
어머니, 안녕하세요.
렉토 아울렛에서
어? 뭐야?
오!
구입한 유행했었던 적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발망 스타일, 발망에서 이런 자켓들이 많이 나왔어서 작년에 렉토에서 또 이 디자인이 나왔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맞네.
근데 사실 이제 이렇게 일상에 입기에는 약간 좀 부담스러운 이 골드 이 버튼 포인트
진짜 예쁘다.
맞아요.
때문에 좀 고민했어요. 이걸 정상 가지고 사서 내가 얼마나 입을 것인가. 아울렛에서 블랙 프라이데이를 좀 빨리 행사를 진행을 하더라고요.
오.
기본 40%에 추가 20% 더. 거의 반값보다 조금 덜 주고 그냥 한번 입어보고 입고 좀 영 아닌 것 같으면 그냥 뭐
그러네.
당근.
다시 팔지. 저 또 제일 잘하는 거 당근이잖아요.
와.
자금을 당근에서 다시 마련을 해서 나름 선순환. 자잘한 건 사봐야 팔 때 돈도 안 돼. 근데 제 생각에는 제가 지금 이런 거 다 보여줬는데 아마 올 가을에 제일 많이 입게 될 건 이거 같아요. 조끼. 이게 너무 기본이잖아요.
이거 이번 사신 거예요?
이거는 사실 작년 FW이긴 한데 올해 SS 때 할인을 좀 많이 해가지고 이거 어디 거냐면 룰루레몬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네.
어?
오.
이게 매장에서 30만원 초반대더라고요, 작년에.
와.
그래서 제가 물론 이제 더 비싼 걸 구입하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웃길 수도 있는데 패딩 조끼 룰루레몬 걸 30만원 넘게 주고 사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선뜻 안 사셨어요. 근데 세일 때 20만원도 안 하게 뚝 떨어져가지고 그냥 후드티 하나 입고, 이거 완전 그냥 출퇴근 이게 그냥 부템이에요, 부템.
그러네.
그냥 이것만 입으실 것 같은데?
여기 지금 택들 다 있는.
노래만 좋아하면서.
이렇게. 이거 예쁘, 이렇게 룰루레몬 진짜 가성비 저는 너무 최고예요.
예쁘다.
네.
작년에는 근데 조끼 주황색 입고 다니셨잖아요.
이거 얘기하는 건가요?
아,
아, 맞네.
네.
귀여웠어요.
퍼스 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 꽂히면 그냥 그것만 입고 다녀서 사실 쇼핑하면서 내가 이걸 입을까?
그러니까 그걸 많이 사놓고 막상 안 입고 오시는 것 같아.
막상 입는 건 좀 허름한 거.
어, <laughs> 맞아.
네. 비싼 건 잘 회사에 입고 다니기가 너무, 저 프라다도 어쨌든 뽕은 뽑아야 되기 때문에 좀 미니멀한 걸로 꾸미고 입어야 되는 건 어쨌든 많이 못 입게 되니까 아까워. 그렇게 쇼핑 했네요. 이 정도까지 뭐.
재밌다.
아니, 얼마를 사신 거야?
내 말 이거 우리 엄마가 안 싫어요.
이거 삐 처리해서 남는 걸로 합시다.
<laughs> 언제 왜 거기 들어오고 있어?
네.
나가셨다, 나가셨다. 뭐를 골라볼까?
지금 또 택배 와가지고 <laughs> 잠깐만 좀 가지러 갔다 올게.
잠궈, 잠궈. 두 개씩 챙겨요.
일단 프라다부터 입자. My 화자, my 마자, my 프라다.
이거 뭔지는 모르겠어요.
너 진짜 과자 오늘 정말 많이 먹는구나.
보여주기만 한 거예요. 또 지르셨습니다.
면도기 거리.
오, 예쁘다. 수첩이야.
어?
아, 달력이야!
달력. 아, 24년 다 끝났는데 24년 달력
아니다. 이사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3,000원짜리 두 개 6,000원짜리 샀는데 이거 6,000 달력을 되게 좋은 걸 주네요.
어?
욕실에 이렇게 붙이고 네, 그렇게 쓰기도 하더라고요.
아, 이거 저 링크 좀 주세요, 좀.
네.
저 이거 사고 싶은데 이런 거.
근데 배송비가 3,000원이에요. 총총총.
아, 귀여워.
저는 이거 발로 갑니다. 네.
그럼 안녕.
네, 안녕.
안녕.